소소한 듯 소소하지 않은 문제를 연구해보는 소소한 문제 연구소 시간입니다. 오늘은 과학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특별한 손님 맹성렬 우석대 전기자동차공학부 교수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 과학자란 아주 작은 증거로부터 진리를 탐구하는 사람이라고 들었는데요. 이 말에 걸맞는 분이죠. 이 분야 최고 전문가 정평이 난 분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교수님. 전공이 무엇인지 <laughs> 다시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제 학부는 물리학을 했고요.
네.
어, 석사를 어, 신소재 공학, 예, 그리고 어, 박사학위는 이제 반도체 공학으로 어, 받았습니다.
신소재. 너무 다 어려운데요. <laughs> 네.
<laughs> 예.
네.
예, 사실 그 분야에서 알려진 것보다 아주 뜻밖의 전혀 아주 예, 아, 독특한 분야에서 더 많이 알려진, 예, 바로 저는 이제 유에프오 전문가로 <laughs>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이 박사님이 이 유에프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었습니까? 뭐 이티를 보고 나서 뭐 하여튼.
음, 이제 제가 원래 물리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종교나 이런 쪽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이 생겼고, 나중에 이제 졸업하고 나서 저는 이제, 음, 군, 그 당시 이제 특례 제도라는 게 있어서 오 년 동안, 어, 민간 기업에서 이제 연구소에 있었는데, 결혼하기 전이니까 퇴근하고 나오면 뭐 시간 많이 남고, 그다음에 이제 월급 타니까 돈도 있고, 그래서 그때 자료를 많이 사모아서 뭐 국내 또 이제 그 유에프오 목격했다는 분들 직접, 특히 이제 군 조종사들, 예, 저한테, 저한테 직접 제보가 와서 직접 만나서 제가 인터뷰도 하고 그랬죠.
음. 음. 네. 네. 아. 네네. 아, 만나보셨어요? 아. 네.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나온 책이 바로 이제 유에프오 신드롬이었는데, 아마 그 책 때문에 제가 유에프오 전문가로 마-, 널리 알려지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음. 갑자기 거리가 좀 가까워진 듯해요. 아까 막 이렇게 반도체 얘기하시고 그럴 때 오래 멀었는데, 네, 유에프오를 말씀해 주시니까 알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어떤 걸로 잡으셨는지요?
네, 오늘의 주제는 미지의 방문자.
Was this a U F O?
예, 교수님 안 그래도 요새 그 드라마 삼체 그거 막 난리더라고요.
네. 예.
뭐 미국의 뭐 버락 오바마 대통령도 뭐 굉장히 뭐 재밌게 봤다더라. 그런데 그 소설이잖아요, 원래.
음,
특히 저는 그 뭐 중국 작가가 쓴 소설이라 그래서 굉장히 그것도 관심이 가고 그랬는데 삼체 교수님 혹시 보셨어요?
음, 네. 드라마는 좀 보다가 때려쳤고요. 어, 제 취향이 아니라서.
<laughs> 아, 그러셨군요.
예.
네.
그다음에 소설은 어, 이제 제가 가르쳤던 중국 학생이, 어, 이제 박사과정 학생이 어, 그 작가가 쓴 책을 세 권을 선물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삼체예요.
어. 네.
예, 그래서 그 소설책은 좀 읽어봤고, 근데 되게 두꺼워서 다 읽진 못했고요.
음.
좀 힘들어요, 읽기가. 아, 그래서 저같이 이공계도 힘들면은 여기 이제 다른 인문학 쪽 분들은 더 힘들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어, 그렇지만 어쨌든 그 내용은 상당히 최근에 좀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을 잘 버무려 놔서 뭐 그 굉장히 큰 상을 받았죠. 그 에스에프에서 가장 큰 그 휴고상인가? 뭐 그것도 받고 했는데, 음, 어, 그래서 그 내용을 막 이렇게 잘 엮은 거에 대해서는 저도 나름 상당히 평가를 하는데, 과학자나 공학자의 입장에서 판단컨대 음.
네네, 휴고상. 네, 아시아 최초라고 하네요. 네.
이 책은 아주 기본적인 팩트들이 좀 엉성이 부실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물리학과 친구들하고 이제 쭉 얘기를 하면 이, 이게 좀 자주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대체로 그 친구들도 야, 이건 물리학적으로 좀 뭔가 밸런스가 안 맞는다. 그래서 사실 이거 영화를 직접 보지 않고는 <laughs> 그게 뭔 얘기인지 이해가 안, 안 될 텐데, 어, 제가 받은 느낌은 뭐냐면은 이 쓴, 어, 분이, 에, 말하자면은 그 에스에프 작가긴 하지만 그쪽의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 영화에서 다루는 걸 보면은 뭐 상대성 이론에서부터 시작해서 양자역학, 진화론, 그러니까 그 이제 외계인 나오니까 굉장히 방대한 내용인데, 특히 그 중에서도, 어, 이 영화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외계인들이 지구에 대한 정보를 이제 알게 돼요.
음. 음. 네. 음.
지구에서 뭔가 이렇게 시그널을 보내서, 그래서 지구를 이제 오려고 하는데 거리가 멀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네.
올 동안에 우리 인류가 굉장히 발전을 해서 자기네들을 하고 대적이 될까봐 음. 사전에 어떤 양자역학적인 구도로 해갖고 이제 감시하는 체계 뭐 이런 걸 만든다 뭐 이런 식이거든요.
네. 네.
근데 전혀 말이 안 되는 게 그 양자역학적인 체계로 해서 감시할 정도 수준이면요, 거기서 여기 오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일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전혀 말, 마-, 맞질 않은 넌센스.
<laughs> 네.
네, 그런 거죠.
아니, 근데 저는 삼체를 다 봤어요. 다 봤는데 무려 사회학을 전공한 후배가, 네, 이공계도 아닙니다.
아, 예. 어. 음, 음, 네.
사회학을 전공한 후배가 재밌다고 해서 봤는데 저 굉장히 상처받았거든요.
음. 네.
이해를 하나를 못 하겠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laughs> 책을 살까 말까 뭔가 이게 좀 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갔는데 결국 책은 안 샀어요.
음.
읽어낼 자신이 없어서.
이게 잘하셨어요.
네.
네. 교수님이 설명해 주셔서 제가 지금
꽂아놓기는 좋은데.
네.
네,
<laughs> 예.
저도 질문 있어요.
위로가 지금.
그 미지의 방문자라고 했잖아요.
예.
근데 사실 이제 저희, 저도 이제 세대가, 세대다 보니 이제 우리가 봤던 외계 생명체에 관련된 영화는 이티가 처음이었던 것
네.
음.
같거든요. 근데 이티처럼 생겼을까? 사람처럼 생겼을까? 혹은 요새 뭐 기생수 뭐 이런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또 되게 독특한 어떤 그런 생물체들이, 괴 생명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네.
제가 한 삼십 년 동안 이제 유에프오 연구하면서 음. 외국의 여러 사례들, 이제 외계인들을 뭐 목격했다, 외계인들한테 납치됐다, 뭐 만났다, 뭐 그런 사례들을 이제 쭉 연구해서 제가 이제 책도 썼는데, 음.
아, 네.
만났다고 하는 존재들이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 휴머노이드, 그러니까 사람 형태가 기본이고요. 근데 이제 외계인들한테 접촉해서 자기가 무슨, 어, 지구를 구할 사명을 부여받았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아름답고 굉장히 근엄하거나 그런 멋있는 존재들.
음.
어, 이제 납치됐다는 쪽은 되게 뭐 괴물들이죠. 뭐, 아, 그, 아니면 난장이들 해서 막, 어, 되게 끔찍한 존재, 뭐 이런 식의.
<laughs> 뭔가 외모 차별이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하여간 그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어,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하여간 그 유에프오 외계인 만났다는 쪽은 기본적인 휴머노이드 형이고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티, 그 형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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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영화 만들 때 그분도 이제 되게 이 유에프오에 관심 많아서 누구죠? 그 거장 스필버그죠. 아, 그분이 여러 그걸 연구를 했겠죠. 그래서 그걸 조합해서 그 중에 가장 확률적으로 어, 어, 모양이 나온 게 바로 이제 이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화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전에 외계 생명체 유에프오의 존재를 음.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잖아요. 우리 키미야 씨는 어때요?
워낙 이게 끝이 없으니까 그쪽은 뭐 뭐가 있겠죠.
네, 뭐가 있겠다.
<laughs> 근데 이제 뭐 약간 지구까지 와서 뭐 들어오거나 뭐 아니면 우리랑 무슨 교류를 뭐 하거나 그런 거는 저는 잘 안 믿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교류할 일은 없을 것이다.
너무 네.
유에프오가 있으면 어쨌든 인간이 조작하는 무엇이 아니라면 인간이 아닌 누군가가 조작을 해야 되는 거는 아닌가요?
음. 어, 이제 그럴 가능성이 계속해서 제기가 됐고, 유에프오는 사실 미 공군에서 만든, 어, 군사 용어예요.
네.
어, 그래서 그 자체로는 굉장히 가치 중립적이고요.
아, 군사 용어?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하려고 여러 가지, 어, 기존의 비행체라든지 또는 뭐, 어, 심리학적인 뭐 이런 측면까지 다 고려해서 분석을 했는데, 어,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그런, 어, 비행체와는 종류가 다르다고 판단이 된 그런 미지의 비행체를 유에프오라고 하자.
음.
그게 대중화되면서 변질이 됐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유에프오 하면 외계인을 바로 떠올리니까. 예.
네.
교수님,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사람들이 뭐 유에프오 외계 생명체 이런 거 별로 이렇게 일상에서 말하는 일이 없잖아요, 많이. 근데 미국에서는 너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미국하고 우리나라는 사실은 전혀 이게 다른 게 배경이, 어, 미국은 사실 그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전 세계에서 아주 독보적인 패, 패권 국가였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더 이상 미국을 위협할 세력이 없었어요. 그, 그런 공백 기간이 한 몇 년 지속됐는데 그때 등장한 게 바로 유에프오였고요. 그래서 어, 대중적으로 어, 그 외계의 침략자들의 이제 미국을 노리고 있다. 뭐 이런.
네.
왜냐하면 다른 나라는 조용한데 미국에 유독 막 난리가 났던 거예요. 미국의 정보기관이 다 정비되면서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가 막 생겨났는데 거기서 처음으로 심각하게 다뤘던 토픽이 바로 유에프오였어요.
아.
예, 군에서 당시에 그런 그 목격자를 어, 인터뷰하고 정보를 뽑아내는 게 서툴렀기 때문에 그 이제 정보기관에 종사하는 에프비아이를 동원해서 그 사람들이 그 군인들을 <laughs> 직접 인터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초, 초창기에는.
네.
그다음에 천구백오십이 년에 미, 어, 워싱턴 디씨에서 한번 난리가 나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하면 대중적인 관심을, 어, 없애, 없애느냐.
네.
그런데 씨아이에이하고 에프비아이가 적극 나서게 되죠. 어, 어, 그만큼 미국의 이게, 어, 이 차 세계대전 후에 가장 그 안보 이슈였던 것이 유에프오였고, 특히 이제 미국에서 공화당하고 민주당에서 나눠서 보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국민의 알 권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이슈가 너무 커져서. 음. 네, 네.
그다음에 어, 공화당 쪽은, 어, 그런 국민의 알 권리보다는 국가의 안보를 위하면은 오히려 국민이 좀 몰라도 좋다 이런 쪽이 좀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 쭉 보면은, 어, 대선 공약에서 유에프오, 어, 비밀 공개하겠다는 쪽은 다 민주당이에요.
<laughs> 네.
예외 없이. 예, 그, 왜냐하면 자기들 지지하는 쪽이 다 그쪽을 요, 원하니까, 예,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재밌는 거는 실제 유에프오하고 깊숙이 관련된, 어, 대통령은 공화당 쪽이었어요. 로널드 레이건. 어, 직접, 예, 그 젊은 무명 시절 때 자기 그 부인하고 같이 어디 파티에 초청받아 가다가 헐리우드 있는 그쪽 좀 이렇게 사막지대 비슷하잖아요.
레이건, 아, 네네. 음.
어. 거기를 뭐, 어, 가는데 중간에 유에프오를 목격한 거죠.
음.
어, 그런 이제 에피소드가 있어요.
어, 네.
예.
과학자, 저랑 <laughs> 전공 다른 과학자가 나오고 계시니까 정말 궁금한데, 그 유에프오에 관련된 이야-, 유에프오에 관한 이야기 말고 과학자로서, 어, 특히 연구까지 하는 유에프오의 실체, 과학자로서 내가 생각하는 실체가 있습니까?
음. 네.
이건 현상입니까? 뭔가 물리적인 어떤
뭐 결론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와서 전 세계적인 특히 이쪽 관련된 학자들이 갑자기 유에프오의 물리적 실체를 믿기 시작했고 그 존재가 지구상의 어떤 초강대국의 산물이 아니라 어, 우리 지구상의 에, 과학기술 수준을 훨씬 능가하는 어떤 그런 문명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라는 쪽에 어, 그러니까 전혀 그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될 위치에 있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그런가요?
어, 사실 최근에 이 유에프오, 유에이피 관련해서 세계적으로 가장 어, 핫한 이슈를 던진, 어, 그러니까 그, 그런 분이 한 분 계신데 바로 로브 교수인데, 어, 그분이 이제 이스라엘 출신이고요. 그래서 그분 백그라운드를 암만 봐도 유에프오가 있다고 주-, 주장할 그럴 분이 아니고,
We need to admit that there could be others and search for them. We should just check whether among the rocks in our backyard, which we are used to, all these asteroids, comets, maybe, maybe there is a tennis ball thrown by a neighbor. Why is that so difficult to imagine?
하버드 대학교 천문학과가, 어, 물론 이 하버드대 자체가 이제 되게 보수적인 학교이기도 하거니와 천문학과는 또 그 보수적이기로 아주 정평이 난 학교예요.
음.
어, 그리고, 어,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 교수가 실제 유에프오와 깊숙한 관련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쪽이냐면 완전히 그 유에프오 반대를 하는 쪽. 그 도널드 멘젤 교수라고, 예, 그분이 미국에서 그 천구백오십이 년 어, 워싱턴 디씨 사건이 났을 때 그걸 한 방에 이제 덮을 수 있는 이론을 제시해서, 예, 사실상 그 오십 년대, 육십 년대 그 논란을 그 사람 이론으로 다 덮어버려요.
<laughs> 네. 덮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그 칼 세이건을 이제 교수로 채용했던 교수인데,
네.
Nook of the universe, planets and life, intelligence and inquisitive men and women. We've
칼 세이건은 어려서부터 유에프오가 있다고 믿었던 사람이고, 음. 심지어는 천구백오십이 년 사건 났을 적에 어, 그 미 국, 국무부 장관한테 편지를 써서 만일 미국이 외계인의 어떤 그 침략을 받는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어, 방어, 어, 체계 내지는 대응을 할 수 있냐, 뭐 이런 질문을 하는 편지를 대학교 일 학년 때 썼어요.
네.
그 세티 프로젝트인가 그것도 되게 오래 하지 않았나요?
어, 그렇죠. 거기 이제 관여를 나중에 하게 되는데, 그 젊었을 때 그 굉장히 유에프오에 관해서 관심 많고 거기에서 긍정적이던 음.
네. 음.
세이건이 거기서 멘젤한테 한번 혼나요. 어, 왜냐면은 그 안에 있는 교수 중에 누가 고자질한 거야. 얘가 유에프오 광신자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혼나죠, 멘젤한테.
음. 네, 이 미국에서 유에프오 기자로 유명한 레슬리 킨은 지난 이천십칠 년에 뉴욕타임즈 일면에 미 국방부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유에프오에 대한 비밀 연구 프로젝트를 운영해왔다라는 기사를 단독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는 사실로 드러났다고 하고 그래서 유에프오를 둘러싼 또 다른 논란이 한 차례 또 있었죠.
음, 유에프오는 사실이고 존재한다, 믿음의 문제가 아니다 라고까지 얘기했는데 이걸 어떻게 저희들이 해석을 하면 좋을까요?
이천십칠 년에 폭로를 하면서 이미 이게 상당히 어, 유에프오의 존재에 관한 많은 것들이 지금 표면으로 다 떠올랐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미국 언론들이 국가를 상대로 어, 소송 제기를 해서 어, 정보자유화법에 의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실들이 드, 드러났는데, 그래서 결국 이천이십 년에 이제부터 이제 이게 논란이 본격화되기 시작했죠.
음.
그래서 저기 이제 사실이고 존재한다라고 이제 단언을 한 이제 충분한 이유가 있는데, 어, 그거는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 년 사이에 주로 중점적으로 그 연구가 이루어졌고요. 그거를 주도했던 사람이 이제 어, 제임스 라카츠키라는 어, 미국 그 국방정부국의 이제 고위층인데, 어, 그때 이 년 동안 음, 조사한 내용 중에 보면 굉장히 어, 놀라운 얘기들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그 내용을 이제 접하면은 아, 유에프오가 당연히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 충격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 뭐 그 중에서도 딱 한 건을 꼽으라고 하면은 이천사 년에 어, 태평양 해상에서 어, 일어났던 그 니미츠호라는 이제 항공모함 음, 예, 사건인데요.
네네.
그 이제 훈련을 하고 있었어요. 항공모함이 있고 주변에 이제 순양함들이 쫓아오고 심지어 잠수함까지. 그래서 이제 그 같이 훈련을 하는데 어, 갑자기 유에프오가 출현을 해요. 어, 그래서 유에프오들이 여러 개가 그것도, 그것도 하루가 아니라 며칠 동안.
음. 네네.
그래서 그게 어, 그 당시에 어, 그 탄도미사일 그것을 잡는 레이더망에 포착이 되고요.
음.
우주에서. 그 다음에 대기 중에서는 순양함에 있었던 최, 어, 가장 그, 어, 좋은 감도의 레이더에 또 포착이 돼요. 자, 더 중요한 거는 어, 소나로 그 유에프오가 바닷속에 들어가서 움직인 것까지도 포착이 됐다.
음.
자, 근데 문제는 이것이 이 라카츠키가 쓴 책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거 책임자였고 자기가 보고서에 냈던 거를 거기다 썼다면은 그게 아마 그 당시 공식 보고, 어, 내용일 거거든요.
네네.
어, 근데 이것을 아직 그 미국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음.
어, 청문회 같은 데서 뭔가 누가 질문을 하거나 해서 공개를 하거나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직은 어, 얘기 공론화돼 있지 않다.
음.
그리고
어쨌든 유에프오라는 그 실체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그런 여러 정보들을 취합해서 제가 판단컨대 어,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 아직 공식적으로 인정을 안, 안 하니까 정보국에서 그런 연구를 어, 책임을 졌던 사람이 쓴 내용이 올, 맞다면 어, 이건 확실히 있는 거죠.
음. 그렇다면 그 유에프오를 움직이는 누군가는 있을 거잖아요.
아, 그 부분은요.
네, 또 다른 건가요?
어, 아니요, 아니요. 다르진 않고, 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이천사 년에 니미츠 항공모함과 관련됐던 유에프오 얘기인데, 어, 이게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laughs> 음.
어, 그러니까 우주에서 들어와서 바닥까지 떨어지는데 음속의 서른 배가 넘는 속도인데요.
네.
어, 이거는 현재 어, 있는 어떤 기술보다도 이제 빠른 거고요. 근데 그 정도 가속도면요, 그 안에 생명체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음.
그 최근에 탑건이라는 영화에서 보면 어, 음속의 뭐, 어, 뭐 몇 배 해서 뭐 그걸 넘어가냐 마냐 그런 얘기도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중력 가속도에서 뭐 몇 지냐 그래서 뭐 십 지를 넘냐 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유에프오에서 실제로 이번에 측정됐던 게 최소 수백 지.
음.
그러니까 여기서 G는 이제 중력 가속도 단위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정도 가속도 상황에서는 생명체가 살아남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그 세티 계획에 관여하고 있, 있는 어느 연구자가 어, 이 유에프오에 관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거는 일종의 무인 어, 탐사선 아니냐. 아.
이게 지금 그 부분이 좀 흥미로운 게 작년이었죠. 나사에서 이 미확인 비행 현상, 그 요즘은 유에프오라고 하지 않고 유에이피라고 하는데, 네.
네. 유에이피. 예.
그 유에이피 그리고 외계인에 대해서 증거가 없다고 작년에.
The NASA Independent Study Team did not find any evidence that U A P have an extraterrestrial origin. But we don't know what these U A P are.
어, 나사 쪽 얘기는 음, 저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재작년쯤에서 미 상원 쪽에서 갑자기 법안을 만들어요.
네.
그리고 유에프오 전담하는 그런 어, 기구를 법으로 만들어요. 그 이름은 에이에이알오라는 조직인데요.
네. 네.
그 조직에 관한 법령을 만들면서 어, 유에이피에 대한 정의를 바꿔버려요.
정의를요.
예.
어.
그래서 그 유에이피가 기존에는 Unidentified Aerial Phenomena, 뭐 미확인 뭐 공중 대기 현상, 공중 현상 뭐 이 정도로 해석이 됐는데 어, 미 상원에서 법을 바꾸면서 정의를 어떻게 했냐?
네.
Unidentified Aerospace Undersea Phenomena.
이렇게 어, 용어를 바꾸죠.
음.
거기에 그러니까 기존에는 어, 우리 그 공군의 영역, 그러니까 대기가 있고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런 것을만 놓고 얘기를 했는데 어, 미 상원이 갑자기 영역을 확 넓혀요.
네. 음.
그래서 우주까지 포괄하고 그다음에 바닷속까지 포괄해서 대기 중까지 그걸 넓혀버리니까 어, 이게 나사의 영역이 저 돼버린 거죠.
어, 바다까지. 네네.
그러니까 나사도 자연스럽게 이제 관심을 갖고 뭔가 행보를 보일 수밖에 없, 없게끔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어, 네네.
어, 그러면서 이제 나사도 어, 그동안에 사실 대중적인 거를 계속 추구해 왔잖아요. 최근에는 뭐 일론 머스크가 훨씬 싼 값으로 잘 하잖아요.
음. 네네.
옛날에 다 그 엄청나게 돈이 들던 거를.
네네.
어, 그래서 나사가 이제 뭔가 같이 행보를 맞추려고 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계산을 해서 이번에 이제 이 유에이피 그 프로젝트 어, 위원회를 만들어서 뛰어들었는데 결과적으로 그들이 한 게 사실상 없고요.
네. 네. 별로 없어요.
그리고 아, 일 년을 해서 그 뭐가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거였으면 팔십칠 년부터 문제가 됐던 건데 그때 뭐가 나왔어도 나왔던 거죠.
네.
물론 이제 어, 최근에 이 나사가 갖고 있는 여러 장비들이 우, 어, 우리 대기권 하고 이제 그 우주하고 그 경계면 이런 쪽을 이제 많이 들여다보고 있긴 해요.
음.
그래서 전보다는 뭔가 어, 그런 유에프오 같은 거를 이렇게 연구할 수 있는 그 기회는 훨씬 많이 늘어났죠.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기간이 좀 너무 짧았다.
컨택트나 이런 영화를 보면 외계 생명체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상상력을 발휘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존재를 아예 안 믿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지구에 인간이 있는 것처럼 우주 그 넓은 공간에 어딘가는 어쨌든 생명체가 있을 것이다. 우리가 소위 외계인이라고 표현하는 여러 가지 이제 의견들이 혼재하는데, 어쨌든 이 문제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이게 진짜 사실이라면 인류의 역사를 확 다시 써야 될 정도로 심각한 문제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왜냐하면은 제가 앞에서 쓴 책처럼 그게 어떤 종교적인 거하고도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또 다른 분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인류 문명의 어, 어느 시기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인류가 어, 발전할 수 있는데 어떤 뭔가 역할을 했을 수도 있고, 뭐 에스에프 영화에 좀 나오는 그런 토픽이죠.
네.
앞으로 또 미래에도 뭔가 어, 우리 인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 문제는 뭐 우리의 상당히 현실적인 문제일 수 있다.
음. 음.
어, 그래서 뭐 일론 머스크라든지 어, 미국의 좀 뭐랄까 이, 어, 오피니언 리더들이 이쪽에 관심을 갖는 그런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구 바깥 다른 생명체와 마주하게 되는 상상력은 오랫동안 발휘돼 왔습니다. 새로운 생명체의 존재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기도 하죠. 그들을 만약에 만나게 된다면, 이렇게 가정했을 때 여러분은 걱정이 앞서는지 아니면 기대를 하시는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